오늘 우리 카페에 갔었잖아요. 근데 사장님한테 누굴 소개해주면 좋겠다 얘기하다가 아, 나도 소개팅하고 싶다 그랬잖아. 근데 그게 좀 어떤 부분에서 화가 났어요?
화가 난다고? 당신이 소개팅하고 싶다고 하는 거?
어,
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? 결혼을 한 사이인데 당신이 누군가를 소개팅한다는 건 누군가를 사귄다는 거잖아.
어. <laughs> 아니, 그거는 그냥
그 말 자체가 소개팅이라는 거는 친구를 만난다는 거에 소개팅이라는 단어를 안 쓰잖아요.
그렇지. 아, 근데 아, 사장님은 아직 솔로이시고 소개팅을 한다는 것이 그 상황이 참 설레고 재미있겠네요.
어. 음, 음, 어,
저는 그걸 경험할 수 없지만 부럽고 저도 해보고 싶네요.
어. 그러니까 소개팅이라는 단어 때문에 화가 난 거죠.
아, 그래요?
왜냐면 그 단어는 결혼한 사람이 쓸 수 없는 단어니까.
아, 그치.
어. 그걸 뭔가 뭐 이 결혼 생활에 뭐 불만족이 있나? 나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건가?
아, 그치, 그치. 그치.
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, 충분히.
그치.
물론 그 의도는 당신 성격을 내가 아니까 그걸 오해하진 않겠지만, 어쨌든 나는 누가 들을까 봐도 기분이 나빠.
음,
누가 그걸 들으면 당신 되게 이상하게 볼 것 같아.
음, 그치, 그치.
이렇게 약간 실언을 한다는 느낌? 실언?
음, 그치.
어, 약간
그냥, 그치. 굉장히 <laughs> 그냥 순수하고 뇌를 거치지 않고 나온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다.
그렇지. 그러니까 의도만 보면 사실 문제가 없는데 그 단어 자체가 주는 정확한 정의를 따지다 보면 당연히 오해할 수 있죠.
음,
이상한 느낌. 그러니까 당신을 아는 사람은 기분 나쁘지 않아요. 모르는 사람 들었을 때 좀 오해할 수 있죠. 오해 소지가 있지.
뭐, 난 진짜 우리가 연애 초기에 있었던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.
음, 음,
우리가 어떻게 만나게 됐고, 이 만나게 된 그 과정과 그것의 의미가 이 젊은이들에게, 젊은 솔로 남녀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메시지를 준다고 생각해요.
음,
어떤 희망을 준다.
음. 희망.
왜냐하면 뭐 갖가지 오해들이 있잖아요.
음,
나는 괜히 페미가 요즘 유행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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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남자들에 대한 오해, 또 여성 혐오주의에 대한 오해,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우리가 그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이런 방법도 있다.
음, 음.
대안할 수 있는 우리가 모델이 될 수 있지 않나.
그래, 꿈은 크게 가져야 되니까.
모델.
여기까지 할까요, 그러면?
어?
이렇게 딱 인트로 하는 거 아닌가요?
아, 오늘은 그러면은 딱 그 서론.
네. 응, 응.
우리 이제 부부 간의 토크 유튜브를 할 건데, 만약에 뭐 댓글로 저는 뭐 몇 살에 누구누군데 뭐 어디 살고 있고 누구누구를 만나고 싶어요. 그러면은 그런 것도 저는 또 중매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조회수가 뭐 1이 나올 수도 있고 2가 나올 수도 있고 그냥 폭망할 수도 있지만 뭐 자신의 고민이라든지 뭐 욕구라든지 뭐 그런 것들, 바램 같은 것들을 댓글이나 이런 것들로 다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제 채널 운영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.
재밌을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마무리는?
뭐 멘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마지막 멘트?
어? 뭐 이런 거 해야 되나? ESFP 남자와 <laughs>
이상해. 아니, 그러니까 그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그걸 할 수 없는 사람이라서.
INTJ 여자가 살아가는 이야기. <laughs> 이렇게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